안녕하세요, 설강의 바람길입니다. 오늘 제가 국민청원 동의 오프라인 길거리 행사 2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홍대에서 길거리 국민청원 동의를 받았는데, 오늘은 이제 성수동에 있는 RSG 앞에서 국민청원 동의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바투매 이제 회원분들이 많이 오셔갖고 같이 이제 콜라보로 하기로 했고요. 오늘 이제 청원 동의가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부터 좀 최대한 달려서 5만이 될 수 있도록 좀 많이 보탬이 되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고고! 지금 이제 국민청원 동의가 한 85%, 84에서 85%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추석 연휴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그때 이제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주위 사람들이나 가족, 친척들 만나면은 동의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저희가 지금은 나는 이제 고배기량 바이크를 타질 않기 때문에 난 상관없어, 나랑 전혀 관계없는 일이야 라고 하시지 마시고, 저 또한 뭐 20대 30대는 125cc만 타고 다녔고, 그 다음에 그렇게 크게 뭐 내가 자동차 전용도로 왜 타야지 이렇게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나이가 이제 조금씩 차고, 그 다음에 여유가 이제 뭐 여유가, 저도 이제 20대 때 뭐 30대 때는 힘들었던 경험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40대 되니까 조금씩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고배기량을 타고 추억도 만들고 뭐 멀리 이제 가기도 하는데, 갈 때는 국도로 가고 좀 올 때는 힘드니까 자동차 전용도로 또는 이제 고속도로를 오면은 뭐 한두 시간에 올 수 있는 거리를 뭐 국도로 오다 보면은 막 3시간, 많게는 4시간, 5시간 이렇게 걸리다 보니 너무 솔직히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그래서 이번에 국민청원 동의를 좀 간절하게 좀 바라는 입장입니다. 차후에 본인들도 이제 이거를 자기가 동의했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질 거고 뿌듯함이 느끼실 수 있도록 요번에 좀 많은 참여와 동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에 맞춰 눈을 감으면 어제의 걱정들은 저 매일 사라져. 끝없이 펼쳐지는 길 위에 서 있어. 오늘은 자유롭게 달려가 볼 거야. 거울 속에 멀어지는 작은 도시 불빛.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진짜 시작이야. Fly away, 바람을 가르며 달려가. 끝없는 horizon 우릴 부르고 있어. Fly away, 세상은 길 위에 펼쳐져. 오토바이 위에서.